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이제 겨울이 끝나고 날이 조금씩 따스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고양이들에게요, 발정기가 또 시작될 텐데요. 아깽이 대란을 막기 위해서라도 티엔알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길냥이 중성화 프로젝트인 티엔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엔알이란요, 트랩, 포획, neuter, 중성화, 그리고 리턴, 방사의 줄임말입니다. 각 단어는 의미 그대로 길고양이를 잡아서 중성화 수술을 시킨 이후에 다시 제자리에 풀어주어 그 개체수를 조절하는 비교적 인도적인 방법입니다. 지나치게 늘어가는 길냥이의 개체수를 조절해서 사람과 고양이가 공존하는 환경을 만든다는 바람직한 취지의 사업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는요, 세계적으로도 보기 드물게 매우 성공적으로 티엔알이 실행되고 있으며 실제로 도심지 길냥이의 개체수 조절에 굉장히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는요, 캣맘, 캣데디로 불리우는 길냥이를 돌봐주시는 많은 분들의 헌신적인 노력과 또 각 지방자치단체의 지원으로 가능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많은 나라들이요, tnr 등의 프로그램으로 길냥이의 개체수 조절에 실패를 해서 결국은 도살 처리로 진행되는 경우를 보면서 우리는 참 다행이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 티엔알은요, 길냥이에게는 먹이 경쟁이나 반복되는 출산으로 인한 스트레스와 질병을 완화하는 역할을 하며, 우리 사람들에게는요, 주거지역에서 길고양이가 안정적으로 공생하도록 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때 이 티엔알이 완료된 중성화된 길고양이는요, 좌측 귀 끝부분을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내어 표시를 함으로써 다시 잡혀 수술대에 오르는 그러한 불상사를 방지하게 됩니다. 길고양이를 포획해 살처분하는 방식은요, 비인도적일 뿐만 아니라 영역동물인 길고양이의 특성을 반영하지 못한 방법으로요, 실제로 개체수 조절하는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한 지역에서 길고양이를 모두 잡아 살처분해버리면은요, 다른 지역의 길고양이들이 빈 영역을 차지하기 위해서 다시 유입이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진공효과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진공효과로 인해 포획, 살처분 방식으로는 길고양이 개체수 조절 효과를 기대하기 사실은 어렵습니다. 길고양이 개체수 조절을 효과적으로 조절하기 위해서는요, 티엔알을 통해서 반복되는 출산을 막고 다른 지역에서 길고양이가 새로이 유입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도록 적정수의 길고양이가 영역을 확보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요, 길고양이에게 밥을 주고 있다면은요, 티엔알도 함께 진행을 하셔야만 합니다. 길고양이는 영역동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신의 영역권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밥을 준다고 해서 한 지역의 길고양이 수가 무작정 늘어나진 않지만은요, 밥을 주다 보면은요, 어느 정도 길고양이가 모여들어 이웃들의 불만을 살 수도 있습니다. 길고양이에 밥을 주시면서 또 티엔알을 진행한다면은요, 길고양이의 개체수 증가로 인한 이웃과의 여러 분쟁 상황이나 또 갈등 상황을 막을 수가 있고요, 보다 안전한 티엔알이 가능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요, 길고양이를 돌보시는 많은 분들이 자신의 지역에 사는 길고양이의 개체수나 성별의 비율, 건강상태, 연령 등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계셔서 티엔알의 효과를 굉장히 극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수술 부위가 잘 회복되고 있는지, 방사 후 영역을 확보해 잘 정착하여 살아가는지 등의 모니터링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티엔알이 성공적으로 시행되기 위해서는요, 길고양이를 돌보시는 분들의 관심과 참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티엔알의 방법과 여러 캣맘이나 cat daddy 분들의 참여 여부는요, 각 지자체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나 자신이 속한 지자체에 길냥이를 위한 tnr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는지, 또 운영되고 있다면은요, 자발적으로 참여는 가능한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지자체는요, 시민들의 직접적인 참여보다는 시민들의 신고나 민원을 받게 되면은 포획팀을 파견하여 트랩을 놓고 포획을 한 뒤에 수술을 하고 다시 같은 곳에 풀어주게 됩니다. 드물지만 일부의 지자체의 경우는요, 시민의 적극적인 참여를 허락하고 있으며, 이 경우 포획한 고양이를 직접 티엔알을 시행하는 지정된 병원, 즉 지자체와 수의계약이 체결된 병원에 데려가면은요, 수술을 하고 방사 과정 역시 시민들이 참여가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인이 돌보시는 길냥이를 직접 티엔알을 하려고 하시는 경우는요, 반드시 고양이용 트랩을 사용하여 잡으셔야 하는데요, 아무리 순한 고양이라도 절대 안고 가셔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얌전해도요, 덫에 갇혀 있지 않은 야생 고양이는요, 동물병원에서 안전상의 이유로 티엔알을 해주지 않습니다. 고양이용 트랩은 반드시 철망으로 된 것을 사용하시고요, 저가의 트랩 같은 경우에는 코팅의 부재로 인해 고양이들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비싼 것, 코팅이 되어 있어서 고양이가 다칠 확률이 적은 것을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고양이용 트랩은요, 빌려주는 지방자치단체도 있고요, 또 직접 구입을 하여 사용하셔야 되는 곳도 있으니 이건 역시 각 구청에 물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병원에서의 중성화 수술은요, 수의사들이 비교적 안전하게 수술을 하며 하루나 이틀 정도의 입원 후에 같은 위치에 방사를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수술은 위생적인 환경에서 경험 많은 수의사가 수술을 진행하게 되며 안전한 수술이 진행되게 됩니다. 하지만 길냥이의 환경 특성상 발사가 불가능하고요, 또한 위생적인 술후 관리가 불가능함에 따라 드물게는 수술 후 사고가 생기기도 합니다. 길냥이를 돌보시는 분들은요, 수술한 아이가 잘 지낼 수 있도록 더 신경 써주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티엔알은요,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인도적인 방법입니다. 이는요, 길고양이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게도 고양이의 개체수가 더 늘어나지 않으며 발정으로 인한 각종 고양이 간의 다툼이 없으니 도움이 되며, 또한 길고양이를 돌보시는 분들에게는 길냥이의 수명을 늘리고 새끼고양이의 발생으로 인한 입양을 고려하지 않아도 되게 만들며, 또 길냥이 스스로에게도 질병의 예방과 기대 수명의 연장에 도움이 되는 좋은 인도적인 제도입니다. 이 좋은 제도가 조금씩 보완을 거치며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길고양이 중성화 프로젝트인 tnr 제도에 대해서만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 제가 추천하는 여러 고양이 용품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와 간식 그리고 용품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요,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치면은요, 관련 제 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부분의 질문, 대부분의 궁금증은 제가 이미 천여 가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세요. 아셨죠?